십칠 번 문제입니다. 구십에 자연수 A를 곱하여 어떤 자연수의 제곱이 되려고 한다라고 했습니다. 문제를 읽으면서요, 바로 찾으셔야 됩니다. 어떤 자연수의 제곱하면 지수, 짝수 계속 나오고 있는 문제예요. 이때 A의 값 중 두 번째로 작은 자연수를 구하시오라고 했습니다. 여지껏은 제일 작은 자연수를 물어봤는데 요번은 두 번째로 작은 자연수를 물어봤네요. 자, 문제 식으로 표현하겠습니다. 그러면 구십에 어떤 자연수 A를 곱하여 어떤 자연수를 B라고 놓을게요. B의 제곱이 되려고 한다라고 했습니다. 자, 첫 번째 할 일은 소인수 분해를 해야 되겠죠. 그러면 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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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십, 이, 오 이렇게 되는 거죠. 그러면 구십이라고 하는 거는 이 곱하기 삼의 제곱 곱하기 오가 되는 거고요. 그때 A를 곱해가지고 지수를 짝수로 만들어라 그 얘기죠. 그러면 A가 될 수 있는 수는 이가 지금 일이잖아. 홀수잖아요. 이가 하나 더 필요할 것 같고요. 오도 홀수네요. 이렇게 써주셔야 됩니다. 그러면 A라고 하는 녀석은 이 곱하기 오는 진짜 반드시 있어야 되는 수라는 얘기고요. 그 다음에는 다른 것 뭔가의 제곱수로 있으면 다 만사 오케이라는 거예요. 그러면 A가 될 수 있는 가장 작은 자연수다라고 했을 경우에는 이 자리에 일이 들어가서 십이 되는 건데 이번에는 두 번째로 작은 자연수를 물어본 거잖아요. 그러니까 이 말고 일을 말고 그 다음에 작은 자연수인 이를 넣으라 그 얘기죠. 그러면 여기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 곱하기 팔이 되는 거죠. 팔, 오, 사십. A가 사십이 된다. 이게 두 번째로 작은 자연수 A 값입니다.